네, 방금 미국의 삼 분기 GDP 속보치가 나왔습니다. 사실 이 수치가 나오기 전에 전일 이 지디피 나우를 보시면은 지디피 나우에서 예상하는 삼 분기 GDP 예상치가 한때 삼 점 이, 삼 점 삼까지 올라간 상황이었지만 최신 데이터 기준으로 이 점 팔로 그 상승폭을 좁혀놓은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오늘 방금 삼 분기 GDP 속보치가 나왔는데요. 보시면은 지디피 나우의 예상치가 굉장히 정확하구나 이런 거를 재확인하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었습니다. 시장에서는 삼 점 영, 기간에 따라서 삼 점 일까지 예상해 놓고 있었는데 지디피 나우의 예상치 그대로 이 점 팔로 찍혀 나온 거를 볼 수 있었습니다. 반면에 같은 시간 나온 ADP 고용보고서는 예상치를 크게 웃도는 모습이었는데요. 어제도 제가 설명드렸지만 이 시월 고용에 대한 불안한 마음이 우리가 좀 있었잖아요. 왜냐하면 어제 삼도 설명을 했지만 두 번의 태풍이 지나갔고 보잉이 또 파업을 한 여파가 있었기 때문에 월러 연준 이사가 말하기를 최대 십만 개의 고용이 시월에 썰려 나갔을 수 있다. 그래서 삼의 예측대로라면은 자칫 노동부 데이터 기준 이번에 마이너스 고용도 나올 수 있다. 확정적이지 않지만 최악의 상황이 겹친다면 마이너스 수치가 나올 수 있다. 이게 삼의 전망 중 하나였는데 막상 어떤 사전 예고치 역할을 해주는 ADP 고용보고서를 까보니까 여러분 이게 웬일입니까? 이십삼만 삼천 개가 찍혀 나왔습니다. 시장 예측치가 십일만이었고요. 전달이 십오만 구천이었는데 이십삼만 삼천 개. 이거는 정말 고용시장이 활황을 보였던 그런 시기에나 나왔던 숫자고 일 년 이 개월여 만에 가장 높은 수치가 나온 겁니다. 여러분 이미 잘 아시겠지만 달마다 좀 다르죠. 노동 데이터가 ADP 고용보고서와 미국의 가장 공신력 높은 노동부 데이터가 일치하는 달이 있고 또 완전히 반대로 가는 달도 있는데 이번에 일단 며칠 전에 나온 ADP 고용보고서가 너무나 잘 나왔기 때문에 정말 시장 예상치를 훨씬 상회할 정도로 너무너무 잘 나왔기 때문에 이번 달 정말 미국 노동부 데이터도 잘 나올지 아니면은 전혀 반대의 결과를 보여줄지 너무너무 흥미로운 관전 포인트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과거에는 사실 시장이 좀 이런 매크로 데이터를 계속 여기만 의존해서 쳐다볼 때는 이런 ADP 고용보고서가 엄청나게 잘 나오면 시장의 임팩이 굉장히 강했어요. 굉장히 바로 그 장기물 금리에 즉각적이고 신속한 영향을 주면서 장기물 국채 금리를 흔드는 그런 역할을 했는데 이번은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지디피는 시장 예상치를 약간 밑돌게 나왔고, 그리고 ADP 고용보고서는 굉장히 시장 예상치를 크게 웃도는 그런 결과가 나왔지만, 지금 십 년물 국채금리를 보시면은, 보시면 알겠지만 여덟 시 반 GDP 데이터 그리고 ADP 고용보고서 나오기 전에 조금 십 년물 금리가 내려간 상태로 이렇게 반영을 해놨다가 또 여덟 시 반 되기 직전에는 그 하락폭을 다 되돌린 상태에서 시작을 했단 말이죠. 하지만 데이터를 본 시장은 크게 별로 미동 없이 잔잔하게 옆으로 가고 있다. 따라서 냉정하게 말하자면은 이번 GDP 데이터와 ADP 고용보고서 모두 시장에 큰 영향을 주지는 못했다. 이 얘기는 뒤집어 말하자면은 이제 역시 미국 증시는 매크로 하나의 변수로만 가는 그런 장은 이미 벗어났다. 그렇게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제가 지금 피피티 장표를 가져오지 않았지만 지금 증시 선물 시장 봐도 약보합 정도로 거의 뭐 영향이 없게 움직이는 것으로 그렇게 관측이 되고 있습니다. 자세한 소식은 또 우리 불앤베어 본방송에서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대선 얘기 조금 보태자면요. 지금 제가 캡처한 시간 기준으로 이제는 둘 간 베팅 격차가 두 배 차이 더 벌어진 그런 상황으로 나와 있고요. 최근 뉴스 중에 이게 흥미로워서 가져와 봤습니다. 사실 X와 트럼프, 지금 X는 일론 머스크가 가지고 있죠. 그 전에 X와 트럼프가 굉장히 그 트윗 시절에 갈등이 깊어서 트럼프가 화가 나가지고 자기 마음대로 자기의 생각을 전파하기 위해서 만든 게 이 트럼프 미디어였는데, 지금 어떻게 하다 보니까 트럼프 트레이드 여파로 이 주가가 크게 올라가게 됐고, 그래서 사실은 모조품이었던 트럼프 미디어가 원본이라 볼 수 있는 X의 시가총액을 뛰어넘는 그런 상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건 뭐 앞으로 시가총액이 지속 가능할지 여부는 알 수 없지만 그만큼 지금 시장이 트럼프의 베팅이 많이 베팅하고 있구나, 그런 걸 보여주는 하나의 예로 볼 수 있고요. 이렇게 최근 한 달 사이에 트럼프 미디어 굉장히 가파른 주가 상승한 거 여러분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속보 형태로 전해드린 불앤베어 속보 이것으로 마무리하고요. 저 본방송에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월가월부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